예, 안녕하십니까. 김민규 기자입니다. 예, 오늘 성생활과 성기능 장애에 대해서 대구 유림한의원 조남학 원장님과 요 한의학적 관점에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원장님, 성생활과 성기능 장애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유림한의원 조남학입니다. 예, 거기에 대해 설명을, 성생활은 삶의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가정의 화목과 후대를 잇는 일로서 목숨보다 귀한 사랑을 쟁취하기 위해서 끊임없는 노력을 하여야 합니다. 동물의 사랑, 남녀 간의 사랑은 후대를 잇기 위하여 끊임없는 경쟁이며 전쟁이다. 결혼 생활을 함으로 자녀도 얻게 되고 가정의 화목과 건강을 위하여 끊임없는 노력을 해야 하고, 성생활을 게을리하면 빨리 쇠퇴하고 더 심해지면 도태되기 쉬우니까 또 도태되면은 가정의 결합에 끈이 끊어지게 되어 처음에는 작은 불만이 더 발전하면 토끼 같은 자식도 버리고 제갈 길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성생활, 일반적으로 성생활을 별로 중시 안 여기는데 성생활은 우리 생활에 가장 중요하므로 가장 많은 관심과 가장 많은 노력을 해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원장님, 성기능 장애 어떤 증상이 나오나요, 보통?
예. 보통 보면은 성기능 장애가 오면은 발기부전, 조루, 성욕감퇴, 수족냉증, 요통, 또 어지러움증, 이명이 오기도 하고요.
네, 예.
삶이 무의미해지고 자신감이 결여되고 무기력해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증세가 오기 전에 미리미리 노력하고 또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원장님, 치료를 위해서 사람들이 사슴 피를 먹고 뭐 해구시 먹고 하는데 정말 치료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거를?
예, 예. 치료는 될 수 있습니다.
예.
예, 시든 나무도 물을 주고 잘 가꾸면은 생기가 돌고 열매도 맺습니다. 성기능 장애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는 관심과 노력을 갖고 개선하면은 개선될 수 있으며, 홀로 하기 힘들면은 저희 유림한의원의 반려신기환의 도움을 받으면은 성기능 개선을 물론 건강하고 자신감이 생기게 됩니다.
아, 원장님, 제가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예전에 제가 원장님 약을 먹어봤거든요.
예.
근데 그때는 제가 30대인데 한 2주가 지나니까 조금 회복되더라고요. 빨리 안 되나요, 그거?
그게 성기능 장애는 저희 신기환은 무조건 젊은 사람한테는 100% 효과가 있는데, 젊다고 해서 다 100% 효과가 있는 건 아니고 자기의 능력이 많이 남아있는 사람은 조금만 써도 효력이 있고, 자기 능력이 많이 부족한 사람은 좀 많이 써야 되는데, 예, 효과가 많고 적은 것에 따라 다르지만은 확실히 효력은 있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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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장님, 그 요즘 젊은 사람들은 보면 이제 발기 회복하는 약을 많이 먹지 않습니까?
예. 예.
그거 먹으면 회복 금방 되지 않습니까?
그거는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는 약인데, 그거는 예, 치료약은 아니고 일시적인 흥분을 시켜서 예, 혈액순환을 촉진하도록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장기간 복용하는 것은 좋지 않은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아, 음, 음, 어. 알겠습니다, 원장님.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또 한 가지, 가만히 있어요.
아, 또 있습니까, 원장님?
예. 한 가지만 더 하면은 성생활을 안 하는 거와 성생활을 하는 거의 차이에 대해서 좀 예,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성생활을 하게 되면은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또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또 건강해지고 또 피부도 젊어지고 노화도 방지되는데, 예, 일반적으로 가정의 불화가 성생활이 원만하지 못해서 오는데, 예, 가정의 불화를 성생활에 핑계대는 경우는 거의 100% 없고 다른 핑계로 인해 가지고 예, 불만을 토로하고 하니까 사전에 건강을 위해서 예, 성생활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가져주면은 불안신경장애와 뭐 스트레스 해소와 예, 노화도 방지되니까 성생활이 중요한 것을 다시 한번 여기서 말씀드립니다.
예. 네. 음, 음, 음. 예, 원장님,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예.